테러 방지법이 나왔잖아요. 이 방지법을 방지하는 기술을 저희가 오늘 <laughs> 어떻게 피해갈 것인가. 이 테러 방지법이라는 게 결국은 실제로는 개인을 사찰하겠다는 거잖아요. 그것도 합법적으로 이제는 눈치 보지 않고. 그렇다면 우리도 이 기술이 있어야 되잖아. 오병일 활동가를 모시기로 했습니다. 우리 통신비밀을 스스로 지키는 방법에 대한 지금 또 강좌를 하려고 합니다. 이게 뭡니까, 이 내용이?
뭐 법적으로 현재 이제 사이버 사찰을 할 수 있는 법 체제 하에서라도 좀 국내에서 이용자들이 스스로를 이렇게 기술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그 작년에 이제 디지털 보안 가이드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보호하는. 네. 네네.
카카오도 그렇고 네이버도 그렇고 이제 그 투명성 보고서라는 걸 내거든요. 국가기관이 정부가 얼마나 우리한테 뭐 압수수색 요청을 했는지 감청 요청을 했는지 이런 통계를 주는데, 여기서 보시면 요청 건수가 2015년만 해도 거의 3,000건 되죠. 이건 압수수색만 얘기해요. 감청 빼고. 그리고 계정수는 거의 이것도 한 30만 건이잖아요. 그러니까 건수가 그런데 그러니까 100배 정도 되는 거죠.
상반기, 하반기 합쳐서
그러니까 보통 한 사람 털면 평균적으로 100명의 계정이 같이 압수된다. 이제 타겟이 되신 분은 압수수색 당하면 나중에 통지를 해줘요. 3개월 이후에 통지를 해주는데 당사자는 통지는 해죠.
당사자는, 그 한 사람은,
근데 다른 분들은 모르는 거죠.
이건 또 뭡니까? 감청 현황.
우리가 뭐 전화 감청도 있지만 카카오톡도 감청을 해요.
네.
이메일도 감청을 해요. 사실 정의상 좀 이상한 건데, 왜냐면 이메일은 이미 와서 내 서버에 저장된 거를 가지고 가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거를 그냥 바로 수사기관에 forwarding하는 방식으로, 예.
받자마자 내가 열어보기도 전에
우리가 보통 감청하면 뭐 살인, 강도, 유괴, 납치 뭐 이런 것들을 잡기 위해서 감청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실제 누가 감청을 하느냐? 98.6%를 국가정보원이 합니다. 저희가 이제 매년 이 통계를 모아오고 있는데 거의 매년 95% 이상이에요.
이거는 뭐냐면 휴대전화 일반 문자는 보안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죠? 그 얘기죠?
예. 일단 휴대전화 문자는 사용하지 마십시오. 웬만하면. 왜냐면 보안이 안 되고 통신사에 다 기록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문자는 다 털린다.
SK든 KT든 LGT든 그 서버에 가는 거기 때문에 100%다 이거는. 자,
아이폰 아이메시지도 그런가요?
그건 아닙니다. 좀 이따
아니요, 그건 문자가 아니에요. 통신사 문자.
일반 문자 이건 100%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메신저 얘기를 하잖아요. 메신저.
그렇죠. 이제 그러니까 2014년 이후에 그래서 카카오톡도 나름대로 보안 조치를 취했어요.
카톡도 메신저죠. 네.
먼저 서버에 저장되는 기간이 5일에서 7일 정도였던 거를 2, 3일로 단축을 했고, 그럼 이제 지워지는 거죠. 지워지면 압수수색을 하려고 해도 못하는 거니까 프라이버시 모드라는 걸 도입을 했어요. 그래서 비밀 채팅. 근데 일반적으로 하면 안 되고 이제 비밀 채팅을 선택을 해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비밀 채팅이 뭐냐? 이게 이제 카카오톡이 설명하고 있는 그림인데요. 내가 저 사람한테 보낼 때 이제 카카오톡 서버를 거치는데 그 사이에서는 암호화가 돼요. 몰래 감청하는 것은 막을 수 있다라는 거죠. 암호화를 하니까. 근데 이제 압수수색을 할 수 있는 거죠. 서버에서는 암호화되지 않은 상태로 저장이 되니까 그거를 압수수색한 건데, 비밀 채팅은 서버에도 암호화를 해서 저장을 하니까 압수수색을 해도 알 수가 없다.
서버를 타니까.
압수수색은 할 수 있겠지만 그 암호를 풀 수가 없으니까.
네, 얼마나 안정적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주장한다고 하고 있고. 아, 이건 그거네요. 이정렬 그 판사님 있잖아요. 전 판사님. 자기 핸드폰에 검사들 연락처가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갑자기 우두두두두 들어온 거예요. 테러 방지법 통과되자마자 새누리당 의원과 공안 검사들, 또 형사들 엄청나게 텔레그램 오고 있대요.
그래서 제가 요새 인사하기 바빠요.
대규모로.
아이, 망명하셨군요. <laughs>
자기들이 통과시키고 자기들이 망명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런 거고, 이거는 이제 아까 말한 이철우 의원 같은 경우는 새누리당인데 국정원 출신 의원이거든요. 이 양반 제일 먼저 했어, 텔레그램으로. <laughs> 대표적인 그 보안 메신저라고 이것만 있는 건 아닌데, 많이 알려진 게 이제 텔레그램인데,
예. 그렇죠. 근데 이제 텔레그램으로 이제 많이 망명했잖아요. 이게 이제 요 아래에 있는 거는 EFF라는 미국의 단체가 있습니다.
예, 예, 유명한 단체죠.
전자개척자재단이라는, 예, 단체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각 메신저를 평가를 했어요.
예.
텔레그램도 일반적인 그 보안성 같은 경우는 여기 7개 평가 중에서 3개는 좀 불안전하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요 아래에 있는 거는 비밀 채팅으로 할 경우는 보안성을 다 만족한다.
텔레그램에 이제 일반 채팅이 있고 비밀 채팅이 있잖아요. 비밀 채팅으로 하면 보안성이 높다, 뭐 이런 거죠.
예. 제가 보기에는 기능상으로는 사실은 카카오톡하고 비슷해요. 근데 아주 큰 장점이 있어요. 이게 뭐냐? 서버가 해외에 있다는 거.
예. 영장을 내밀어 봐야 누가 받아요, 이 영장을.
점이죠. 예.
<laughs> 그래서 이제 텔레그램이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는 거죠, 훨씬.
그래서
예.
예. 문제는 메신저는 저 혼자 사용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텔레그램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제 텔레그램이 많이 쓰이게 되는 거죠.
이거는 어디서 평가한 겁니까?
예, 이거는 그 IS에서 평가를 한 말씀드린, 예, 그 저기 있는 IS인데요.
이 IS가 우리가 아는 그 IS예요?
그
<laughs>
객관적으로 이렇게 기사도 난 거니까 저 위에 챗시큐어 시그널은 이제 가장 안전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보안성 측면에서 보자면 저렇게 평가를 받은 앱도 있다.
근데 여기서 iMessage, 아이폰끼리의 메신저를 iMessage라고 하거든요. 아이폰끼리만 가능한 거예요. 이 iMessage의 평가가 대부분 이 정도 보통이에요.
예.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이메시지는 그 메커니즘을 공개를 안 해요.
예.
아이폰, 애플사에서 전혀 공개를 안 하니까 평가가 불가능한 거예요. 알려주지 않아서. 하지만 또 이 선수들한테 들어보면 상당히 보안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 평가 항목에서 평가할 수 있는 항목이 누락돼서 중간 정도 되는데 상당히 높다라고 저는 들었어요.
예.
그러니까 아이폰을 쓰시는 분들은 딴 거 필요 없이 아이폰끼리는 그냥 아이메시지를 쓰셔도 된다는 거죠. 예, 굳이 구매하거나 다운받지 않아도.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는 아이폰 쓰는 사람들끼리만 되는 거니까.
예. 끼리만. 예.
예. 그리고 아까 저기 위에 시그널 보여드렸는데 시그널 같은 경우는 문자 메시지하고 통합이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핸드폰에 시그널을 깔면 일반 통신사의 문자 메시지도 같이 거기서 읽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통합해서 쓸 수 있어요.
한꺼번에.
그래서 시그널을 쓰는 사람들끼리는 보안이 되고 그냥 일반 문자처럼 보내도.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예.
무료인가요?
무료. 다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냥 무료로.
그 다음에 통화가 이제 통화.
예. 통화, 이 핸드폰 통화도 감청의 위험이 있다.
음성 통화.
일단 이렇게 전제하고 살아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요 감청을 안 당하려면 우선 그 일반적인 무선 인터넷 전화를 사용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인터넷을 통한 전화예요.
네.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게 이제 스카이프나 보이스톡이나 바이버 이런 것들을 많이 쓰시는데, 근데 사실 이게 보안성 측면에서는 이렇게 높은 평가를 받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바이버나 보이스톡이나 스카이프는 보안이 안 된다고 저는 들었어요.
예. 물론 통신사에 내가 이 사람과 통화했다는 기록은 안 남겠죠.
그렇죠.
예, 저걸 쓰면. 그래서 상대적으로는 낮지만 더 안전한 이 보안 통화를 하시려면 아까 말씀드린 종단간 암호화, 끝에서 끝까지 암호화를 지원하는 이 무선 인터넷 전화를 사용하셔야 되는데, 그게 이제 시그널이 아까 문자 메시지도 되고 보안 통화도 돼요. 그래서 시그널, 뭐 오스텔, 사일런트폰, GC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또 아이폰 얘기를 잠깐 하면 아이폰에도 종단간 암호화를 지원하는 아이폰끼리의 통화가 있어요. 일반 통화 말고 페이스타임이라고. 그것도 역시 종단간
암호화.
암호화를 하기 때문에 상당히 안전하다.
예. 그러니까 애플을 믿는다면 이제 안전하다고 믿을 수 있는 거죠. 예.
사실 보안의 관점에서 보자면 삼성폰은 애플에 상대가 안 돼요.
그러니까 박근혜 정권은 친기업 정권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뭐 창조경제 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다 기업 죽이고 있는 거거든요. 국내 기업들을.
그렇죠. 네. 국내 스마트폰들을 보안의 관점에서 보자면 완전히 무너뜨리는 법안이죠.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이제 패킷 감청이라고요. 이건 인터넷 감청에 우리가 이제 뭐 웹브라우저도 쓰고 이러잖아요. 전화야 이 통화 자체만이잖아요. 근데 인터넷은 뭐예요? 우리 모든 것이거든요. 내가 인터넷 사용한다는 것은 아무리 수사 목적이라고 하지만, 예, 너무나 어떤 개인을 발가벗겨 버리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건 허용돼서는 안 된다라고 이제 헌법소원을 제기를 했는데 어쨌든 기각이 돼서 다시 한번 또 시도를 하려고 하고요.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든 걸 다 또. 하는데,
우리가 웹이라는 건 HTTP라는 프로토콜을 쓰잖아요. 요거를 이제 요즘에 거의 안 치지만 자동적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보안을 하는 그런 프로토콜이 있어요. 그게 HTTPS라는 프로토콜인데 그 도메인 앞에다가 HTTPS라고 치시면 돼요. 그
그러니까 내가 네이버 다음에 접속할 때 그냥 네이버 다음을 치는 게 아니라 HTTPS를 붙인 다음에 땡땡 역슬래시 역슬래시 하고 주소를 치면 그 다음이나 네이버와 주고받는 통신은 보안이 된다는 거죠.
S domain name. 예. 그렇죠. 아, 다만 그 내가 접근하고자 하는 서버가 요거를 지원을 할 때. 근데 예, 우리가 금융 뭐 전자상거래 할 때는 이제 다 저렇게 돼 있죠.
웬만한 큰 사이트들은 지원을 해요. 네.
근데 이제 일상적으로 사용을 하고 싶다. 저거를 항상 HTTPS 치기 귀찮잖아요. 그러려면은 크롬이나 파이어폭스, MS는 아니고요. 예, 그 HTTPS Everywhere라는 그 부가 프로그램을 설치할 수 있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메일인데, 이메일은 굉장히 많이 주고받는단 말이죠.
예.
이메일을 보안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사실 이메일이 좀 답이 없어요. 왜냐면 일단은 이 HTTPS를 지원하는 이메일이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주로 웹메일 많이 쓰잖아요, 저희가.
네, 지메일이나.
예, 지메일, 야후, 네이버 메일 같은 경우는 이걸 지원을 해요. 근데 뭐 이러면 네이버 가가지고 서버를 턴다, 이메일을 압수수색한다.
네.
이거는 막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면 지메일을 쓰세요.
그렇죠. <laughs> 이것도 해외 서버를 두고 있는 그런 서비스를 쓰는 게 상대적으로 안전하죠.
그렇죠. 가능하면 지메일을 쓰고, 지메일도 2단계 보안이라는 게 있어요.
예.
고양아. <laughs> 2단계 보안을 사용해서 지메일을 쓰면 바닥을 뜯고 지랄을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그나마 이메일이 보안성이 높아지려면 이런 방식의 보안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된다고 하고 나온 게 PGP 메일이에요.
예, 그렇죠. PGP는 제 전자서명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내 메일 자체를 암호화시키는 거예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이런 겁니다. 키를 두 개를 만들어요. 키. 키라는 건 비밀번호를 의미하는 거죠. 키를 두 개를 만들어서 하나는 공개해놔요. 이게 내 비밀 키다 하고 딱 공개해요. 내 키를. 그러면 어떤 사람이 나한테 메일을 보내고 싶어요. 그러면 공개 키 비밀번호를 가지고 그 메일 내용을 암호화합니다. 그 공개 키로 암호화돼서 넘어온 메일을 내 키로 여는 거예요.
제가 총수한테 메일을 보낸다면 저는 총수의 공개키로 제가 암호화를 해가지고 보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예,
그럼 다른 사람이 중간에 가로채도 그 두 번째 키가 없으니까 못 열어보는 거죠. 만약에 내가 100명에게 PGP 메일을 보내려면 100명 모두의 키가 다 다르니까 100명의 공개 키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PGP가 뭐의 약자인 줄 아세요? Pretty Good Privacy예요.
프라이버시가 꽤 좋아. <laughs> 이런 뜻입니다. 대단한 용어가 아니에요. PGP가. 스노든이 인정한 보안 방식이나 졸라 귀찮다.
이 지금 개념을 설명을 해도 실제 사용하려면 또 너무 복잡하잖아요.
네.
프로그램 깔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저도 해봤는데요. 귀찮아서 못하겠어요. <laughs>
뭐 연인끼리 PGP로 주고받고 싶다 이러면은 자세하게,
연인끼리 연애를 뭘 하길래 이걸로 보내는 거예요? <laughs> 연애로 폭탄 만드나? 서로? <laughs> 어쨌든 보안이 가장 강한 메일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이건 뭡니까? 휴대폰.
예. 저는 암호화가 풀린 걸 보잖아요. 왜냐면 그래야 내가 볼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죠? 근데 내 핸드폰을 압수수색 해버리면, 예, 이미 의미가 없는 거죠.
그렇죠. 이미 풀린 거지, 그 안에서.
그 암호화라는 게.
네.
텔레그램을 사용해도 마찬가지죠.
네.
그리고 핸드폰 같은 경우는 지워도 어딘가에 남아 있습니다.
특히 안드로이드는 거의 100%.
뭐 PC, 예, 이 세월호 집회가 있었거든요.
네.
이때 한 100명 정도가 연행이 됐는데 이 중에서 거의 반수의 스마트폰을 압수를 했어요.
근데 그럴 수 있는 건가요?
연행을 당하시더라도 그냥 보여달라고 했는데 보여줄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영장 가져와라.
엄격결에 무서워 줄 수 있는데 안 줘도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영장을 다 가져오더라고요, 또. <laughs> 영장을 받아와요.
네.
예. 어쨌든, 예.
자, 두 번째, 그러면 영장을 받아서 열어야 되잖아. 그럼 네, 비밀번호가 보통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비밀번호를 알려줄 필요는 없어요.
맞아요.
예.
자기 비밀번호를 알려줘서 내 핸드폰을 열게 할 의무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경찰이 그걸 알아내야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렇죠. 그러면 그쪽에서 이제 알아서 포렌식이란 걸 해요. 그 안에 있는 내용을 꺼내서 분석하는 노력을 하는데 이때도 제가 참석을 할 수 있어요.
네.
왜냐면 여기는 별의별 게 다 있잖아요.
그건 보면 안 되라든가.
그러면 예, 뭐 집회, 뭐 경찰이 이제 압수수색 하는 거는 네가 집회를 주동했어, 뭐 어떻게 뭐 이런 것들을 알아내려고 할 텐데 그러면 관계없는 거는 내가 참여를 해서 이건 관계없다, 빼라 라고 요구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자, 그 전에 비밀번호만 강력하면 그러면 못 열어보는 거야.
예.
내가 알려줄 의무가 없으니까. 근데 이것도 이제 폰마다 달라요?
이제 휴대전화를 암호화하셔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앞에 스크린 락, 그러니까 화면 잠금은 걸고 계시잖아요. 그죠? 근데 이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네.
예.
아무 소용이 없다.
예. 경찰이 스마트폰을 그 포렌식 장비에 연결해서 이렇게 분석할 때는 다 그냥, 예, 들어가거든요.
아무 소용이 없다. 네.
그래서 기기 암호화라는 걸 해야 돼요. 기기 암호화라는 걸 해야 되는데, 이건 안드로이드 4.0 이상에서만 이 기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기기 암호화.
스마트폰마다 조금씩 다를 텐데 어쨌든 개인 설정에서 보안 설정에서 암호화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안드로이드 폰 자체에 있는 데이터가 암호화 되는 거예요?
다만 여기서 암호를 1, 2, 3, 4 이렇게 하시면 또 안 되겠죠.
<laughs> 빵빵빵은요?
<laughs> 나중에 이제 암호를 무차별 대입해가지고 이렇게 열려고 하잖아요.
<laughs> 네.
그랬을 때 이제 안 뚫리겠죠.
예를 들어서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10번 실패하면 자동으로 삭제한다든가 그런 기능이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는 없죠, 그게.
안드로이드는 없어요?
예.
그래서 안드로이드는 안 된다는 거야. <laughs>
그래서 최소한 뭐 12자리, 최소한 10자리 이상으로는
별자리는 내가 잊어버려요. <laughs> 야, 그렇다. 안드로이드는 그렇다.
예, 아이폰은 그냥 암호 설정만 하면 돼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기기 암호화를 제공하기 때문에. 예.
데이터를 기본으로 암호화해서 저장하거든요, 아이폰은.
저기 간단한 암호라는 거 있잖아요. 그거 끄시고 긴 걸로.
자, 이거는 데이터를 삭제할 때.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 데이터를 보호한다는 게 하나는 이제 암호화를 해서 못 보게 하는 게 있고 아예 지워버리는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그럼 이제 아예 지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휴대전화는 완벽한 삭제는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일단 암호화를 해요. 기기 암호화. 암호화를 한 다음에 공장 초기화를 하면 설사 나중에 복원이 되더라도 암호화된 데이터가 복원이 되겠죠.
암호된 상태로.
그래서 요거를 더 완벽하게 하겠다. 그러면 몇 번 반복하세요. 그러니까 공장 초기화한 다음에 쓸데없는 동영상을 막 넣는 거예요. 다른 데이터를. 그 다음에 또 공장 초기화하고.
이거는 안드로이드의 기준이고, 아이폰은,
예. 그냥 아이폰은 뭐 그냥 삭제하면 됩니다. 어차피 암호화가 돼 있으니까 이거는.
예. 예.
예.
예전에 총수가 아이폰 쓰라고 막 그럴 때는 안 믿겼는데 오늘 믿음이 확 가요.
예.
<laughs> 이제 PC, 아이폰 4는 그렇고,
예. 예, PC 같은 경우는 이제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 로우 레벨 포맷이 CIA인가 NSA인가의 포렌식으로부터 안전하기 위해서는 한 7번 정도 반복해서 로우 레벨, 그러니까 뭐죠?
예, 기준이 있더라고. 예.
단순 포맷인가요?
예, 예.
네, 단순 포맷 말고 low level format이라는 게 있는데 포맷을 하더라도 요거를 한 7번 정도 반복해야 완전하게 삭제된다.
예. 이게 이제, 포맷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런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내 PC를 날리는데 한 번이 아니라 7번 정도 날리는 거죠.
근데 뭐 국정원 정도면 한 세네 번만 해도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예, 기술력에 따라서 이제 좀 다르니까요.
<laughs> 국정. 근데 그런 거를 도와주는 프로그램 중에 BleachBit이라는 게 있어요.
예. 덮어 써서 기존 데이터를 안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안전 삭제 프로그램으로 BleachBit라는 게 있고, 이것도 오픈 소스예요. 그리고 이제 자기적인 삭제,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전자기적 매체니까 아주 강한 자기장, 예, 그 자기장을 쏴서 삭제하는 게 이제 degausser라는 게 있는데 아마 2010년에 국무총리실 뭐죠?
자석으로. 맞아요.
공직 윤리지원관실 여기서 민간인 사찰, 예, 했다고 해가지고 그때 검찰이 압수수색하기 전에 요 <laughs> degausser로 날려버렸죠.
예. 민간인 사찰 할 때, 예. degaussing을 막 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나라 이 공무원들이 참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참 앞서가고 있어요. 저희가 많이
<laughs> 저런 장비를 써서 하기도 하죠. 예.
저런 건가 봐요. 그래서 저도 직접 보진 못했는데 사진, 예, 올려놓으면 예, 삭제되는 거죠.
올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예. 그 다음에 이제 뽀개는 게 있죠.
뭐 이거는 그냥 뽀개는 거고 <laughs> 가루가 되게 뽀갠.
<laughs> 망치로. <laughs>
예. 이거 덮어쓰기도 그 2012년 그 댓글 공작했을 때 국정원이 셀프 감금하고 다 날려버렸잖아요.
예.
그 무슨 프로그램을 사용했는지 모르겠는데 다 날렸어요.
예. 예. 복원 안 됐죠. 예.
예. 이 완벽한 삭제가 힘든 게 뭔가 흔적이 남아있었어요. 그래서 txt 텍스트 파일이 하나 남아있어서 여기서 이제 그 뭐죠?
예.
트위터 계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와서 그나마, 예, 또 CD-ROM 같은 경우는 보통 종이 파쇄기 있잖아요.
찌끄러기가 나오죠, 찌끄러기가.
거기 CD-ROM 파쇄기도 있거든요. 그런 걸로 아예 파쇄를 예.
<laughs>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스파이웨어.
예, 요거는 이제 그 해킹 프로그램 RCS 같은.
네. 이번에 국정원이 문제가 됐던 해킹 프로그램.
예.
내 비밀번호나 은행 계좌나 공인인증서나 이런 게 몰래 빠져나가는, 그럴 때 이제 국정원 아니더라도 그런 나쁜 놈들이 스파이웨어를 먼저 깔거든요.
예. 예. 출처를 알 수 없는 URL은 클릭하지 마라. 문자 메시지 왔을 때. 공공 뭐 카페나 이런 데서 공용으로 쓰는 와이파이 같은 거를 쓰지 마라. 그다음에 이 블루투스나 와이파이 같은 경우도 평소에는 꺼놓고 이제 쓸 때만 켜고 사용하고요. 뭐 앱 설치 전 접근 권한 확인하기 사실 원론적인 얘기인데요. 사실 확인 안 하시긴 하는데, 예.
네. 자, 이게 일반론이고 원론적인 얘기고 언론에 많이 나온 얘기인데 아이폰 이거 필요 없어요, 다.
예. 그리고 이제 백신 앱 같은 경우 PC에도 당연히 깔아야 되고요. 예. 그리고 폰에도 백신 앱을 깔아주세요.
네.
예. 근데 뭐 제가 어떤 백신이 좋다 이렇게 얘기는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뭐 그건 백신마다 약간 특성도 다르고 또 매해 이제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그때그때 이제 평가를 읽어보시고 깔면 되고요. 하는 게 이제 권고사항이고요.
자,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잘 정해라.
예. 그러니까 요거는 제일 어렵죠.
이게 제일 어려워요.
근데 가장 중요하기도 해요. 왜냐면 여기서 뚫리면 다시 다 뚫리는 거거든요. 핸드폰 암호화를 하든 뭘 하든 간에 비밀번호가 뚫리면 다 뚫리는데 이런 원칙은 다 아실 거예요.
맞아요.
그죠?
네, 네.
근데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죠.
그죠? 왜냐면 예, 맞아요.
사이트도 많잖아요. 어떻게 다 기억해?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 비밀번호 관리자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혹은 비밀번호 금고, 비밀번호 관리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 거 있어요. 맞아요.
영어로는 password manager 혹은 password safe 이런 이제 걸로 검색을 해보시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나와요. 근데 이게 뭐냐면 금고에 내 비밀번호를 넣어놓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금고는 딱 하나 마스터 패스워드로 아주 어려운 걸로 내가 기억하는 거 어려운 걸로 하나만 기억하고 나머지는 여기다 넣어놓는 거죠. 그리고 이 비밀번호 금고는 그냥 어려운 비밀번호도 생성을 해줘요. 내가 외울 필요도 없고 거기 있는 걸 copy paste 해가지고 내가 뭐 쇼핑몰 사이트에 접근할 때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데, 근데 또 이렇게 하면 또 반론이 나올 수 있어요. 비밀번호 금고가 털리면 다 털리는 거 아니냐? 내 비밀번호가. 맞아요.
<laughs>
<laughs>
그 금고가 뚫리는 것도 문제지만 이 금고 비밀번호를 잊어버리면 모든 비밀번호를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리고 이 비밀번호 관리자를 쓸 때 하나 또 불편한 점이 매번 이걸 열은 다음에 실행시켜준 다음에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귀찮잖아요.
네.
근데 이제 매일
아주 쇼맨십이 있어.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진행하십시오. 계속.
예.
네. 없다고 치고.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사이트가 보면, 우리가 이용하는 사이트를 보면 이제 메일 이용하는 게 있어요. 이메일 같은 경우, 그죠?
예. <laughs> 너 왜 날 보니 근데? <laughs> 그런데요.
그래서 메일 접근하는 게 있고, 어떤 거는 뭐 한 달에 한 번 하는 것도 있고, 어떤 거는 1년에 한 번 하는 것도 있어요, 사실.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문제죠. 1년에 한 번 하는데 그걸 다 외울 수도 없고, 그렇다니 또 같은 비밀번호를 사용하면 거기서 유출이 되면 내 비밀번호가 다 틀리고.
예.
그래서 저는 매일 이용하는 거는 그냥 자기가 하나 외우세요. 그리고 비밀번호 금고에는 잘 이용 안 하는 거. 물론 이제 비밀번호 금고는 평소에 이용하는 거하고 이제 같은 비밀번호를 사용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주 사용 안 하는 거는 금고에 넣어놓고, 자주 사용하는 거는 좀 어려운 걸로 만들어가지고 매일 쓰면 사실 잊어버릴 염려가 없는 거죠.
아니 뭐 이 금고 프로그램이 뚫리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 금고 프로그램을 뚫으면 그 안에 개인들이 저장해 놓은 많은 좋은 비밀번호가 있다고 생각해서 저것만 뚫는 해커들도 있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보안성이 높다고 평가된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 뭐 그런 걸 하나 장만하거나 무료로 받아서 테스트를 해보세요. 그럼 내가 안 외워도 돼. 대신 마스터를 잊어버리면 디지털 라이프를 새로 시작해야 돼요. <laughs> 저는 몇 번 그래본 적이 있어요. <laughs> 절대 잊어버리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까맣게 잊어버리더라고.
요거는 뭐 내 보안 방법은 아니고, 이제 통신사에서 보관하고 있는 정보 중에서 통신 자료라는 게 있어요. 이건 내 이름, 전화번호, 가입일, 주민등록번호 뭐 이런 것들인데, 문제가 영장도 없이 가져갈 수 있어요.
개인정보들.
협조 요청만으로.
예.
근데 이제 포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단체, 시민단체들이 소송을 해서 지금은 안 주고 있어요. 통신 자료는. 왜냐면 의무가 아니니까. 영장도 없이 협조 요청인데, 그 이전은 다 줬거든요.
예.
협조를 해줬는데 이제는 니네가 협조를 해줬으니까 이용자들한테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포털들은 안 줘요, 지금은. 근데 통신사는 여전히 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기사가 난 게 장하나 의원도 국정원이 통신 자료를 달라고 해서 장하나 의원의 통신 자료를 줬다. 이게 난 거잖아요.
예. 그렇죠. 자기가 조회해 봤더니 줬다는 기록이 남아있더라.
예. 예.
근데 그 조회는 개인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누구나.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통신사에 내 정보를 누구한테 제공했는지 나한테 알려달라 라고 요청을 할 수 있어요. 뭐 민주노총에서도 하고 지금 참여연대라든가 오픈넷 이런 시민단체에서 지금 요 캠페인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용 방법을 잘 참고를 하시고 한번 실제로 한번 요청을 해보세요. 그래서 없으면 좋은 거고.
저는 했어요. 저는 했는데 그 결과를 내 이메일로 알려달라 해서 이메일을 넣잖아요.
네. 네.
근데 어떤 메일로 넣는지가 생각이 안 나요.
SK를 쓰면 SKT 홈페이지 들어가면 그걸 조회하는 방법이 있어요. 물론 자세하게는 안 나와요. 하지만 조회했다는 내용은 나온다는 거죠. 예. 아, 이게 이제 국회의원도, 예, 한겨레 단독이죠. 국회의원도 조회해봤더니 내 것도 했더라. 근데 이게 내 것도 했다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이런 분들은 국회의원이니까 그렇지. 국회의원이 아닌 일반인들도 엄청 많아요. 이거 왜 했는지 몰라. 이런 양식입니다. 그리고 회신이 이렇게 온답니다. 여기 보면 제공 요청기관, 국가정보원 등 3건. 뭐 이런 식으로 와요. 나도, 여러분도 누구도 조회해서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섬찟한 거지. 나는 모르고 있었는데. 왜냐면 걔네 통보를 안 해주거든요. 통신사만 알고 통보를 안 해줘요. 안 해주는데 조회해 볼 수 있다는 거지. 최소한. 조회해 볼 수 있는 정보가 이 정도니까 조회해 볼 수 없는 정보는 얼마나 많겠느냐.
이것도 예전에는 안 해줬어요. 그나마. 그 guide.jinbo.net에 그 디지털 시큐리티 이렇게 guide.jinbo.net 들어오시면 보입니다.
네.
자세한 사용법 같이 다 나와 있어요. 오늘 뭐 사용법까지 설명드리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못했는데, 예, 사용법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